안녕하세요.
네, 아이디 주세요.
양양님.
왜요?
근데 저 그 교실에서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쌤 왔다, 쌤 왔다, 쌤 왔다.
야, 쌤 왔다 소리가, 이씨. 어? 1층 교무실까지 들려. 여기 아니야?
죄송합니다.
야, 반장 인사.
전체 차렷, 선생님께 대한 경례.
야, 인사하는데 키보드 치고 있는 놈은 뭐야?
죄송합니다.
오늘 어디 배울 차례지? 36페이지.
네.
소환사의 협곡 이거 누가 읽어볼냐? 없어? 오늘 며칠이야?
오늘 6월 29일.
29일이니까 2 더하기 9, 11, 11번.
29번.
11번 읽어봐.
11번 선생님 다나공주입니다.
야, 읽어봐, 다나공주.
다나공주 책 안 가져왔다는데요?
야, 학생이, 어? 학교에 책을 안 가져오는 거는 군인이 전쟁터에 총을 안 가지고 오는 똑같은 거예요. 이게 아주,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뭐 싸우는 거야, 친구들끼리?
네네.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지내야지. 뭘 그렇게 싸우고들 있어.
죄송합니다.
니들 이거, 니들 끝나고 오늘 다 부모님 모셔와.
알았어요.
알겠어?
선생님, 컴퓨터실에서 몰컴 해도 됩니까?
퀘이크 3가 재밌지? 어?
케이크스.
야, 이거 언제부터 싸우는 건데?
이거 이제 로딩 됩니다, 지금.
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PC방 어두컴컴한 데서 하지. 어?
아, 선생님한테도 반말 가능?
이게 아주, 씨.
선생님, 반말해도 됩니까?
아무리 교권이 무너졌다 해도 이게, 씨. 야, 너 내일까지 반성문 3장 써와.
아, 겁나 웃겨. 한 장으로 좀 줄여주세요.
예, 선생님이랑 타협을 하려고 하네.
아, 딜합시다, 딜합시다. 그럼 두 장.
그래요, 나도 네 멋대로 한번 해봐, 어디.
<laughs>
야, 잠깐만. 야, 두 장이라고 한 놈.
왜요?
야, 너 머리 염색했지?
아, 어떻게 알았지?
선생님, 얘 지금 모자 쓰고 왔는데요, 학교에?
저게 학교에 예의 없이.
밀짚 모자 쓰고 왔는데?
야, 수업 받을 때 모자 쓰게 돼 있나?
아, 죄송해요. 그 동생이 모자에다가 풀칠해놔가지고 머리에 붙었어요.
아이,
얘들아, 선생님 지금 말 너무 많이 하셔서 지금 목 아프시거든.
야, 부모님들한테 가가지고 선생님 목이 안 좋다고 꼭 좀 전하고.
<laughs>
어머니 존나 아파요.
힘내요. 나도 아파요.
아니.
얘들아, 선생님 있는데 존나는 아니잖아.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새끼들이 이거 아주, 씨.
선생님 저 쓸 거 다 써요. 회식 자리 가봐. 저거 엉망진창이야.
아니, 우리 수학여행 가봐.
<laughs>
엉망진창이래.
선생님이랑 술 마시면서 야자 깠어.
야, 선생님 요새 야자 깨요?
야, 너 부모님 모시고 와. 넌 안 되겠어. 아주 야자를까? 야, 근데 뭐 이거 뭐 체육대회야? 왜 이렇게 싸워?
아니, 그게.
선생님, 옆반 애들이 막 때려요.
야, 그 옆반 선생님 이름 뭐야?
예? 조경자 선생님이요.
조경자.
조격자.
저거 내가 봤을 때 저거 진짜 지네 학교 선생님 이름 얘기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조경자, 자자 이렇게 해야지. 조경자가 네 친구야?
한마디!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선생님 다 잡았습니다.
야, 친구들끼리 싸우지 말라니까 왜 자꾸 싸우는 거야?
선생님, 쟤들이 먼저 시비
네, 집.
아, 집 가자, 집 가자.
튀기고요.
선생님 쟤들이 먼저 시비 걸었다는데요?
저 새끼들이, 씨.
<laughs>
야, 우리 반은, 어?
예.
절대 지면 안 돼. 알겠지? 무조건 이겨.
아, 예. 알죠, 알죠.
아이.
이기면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쏠 테니까.
오, 아이스크림! 오!
선생님, 그, 조경자 선생님이랑 라이벌 구도라고 들었는데.
야, 조경자 쌤 반은 무조건 이겨야 돼. 알겠지?
예, 예.
선생님, 근데 반장아, 나 질문이 있는데, 선생님한테 좀 물어봐줘. 선생님, 옆 학교랑 싸움나면은 어떻게 해요?
아, 나.
나는, 어? 니네 옆 학교랑 싸우지?
네.
나는 그때 가면 무조건 걔네 편 들 거예요. 알겠어?
싸우지 말래.
아,
선생님,
싸우지 말어.
한다고?
선생님, 여기 모자 쓰고 온 애가 어제 옆에 여학교 애들이랑 시비 붙어서 17대 1로 이겼어요.
저 새끼는 저거 영화를 너무 많이 봤네, 저거.
아, 선생님. 아, 이거 옆반 애들이 참 화나게 하네.
경자쌤?
<laughs>
네네. 경자쌤네 반들이
선생님, 경자쌤 견자단 제일 좋아한다는데요.
선생님, 여기 뿌락지 있어요. 선생님, 뿌락지 있어요.
앞에 안 되지?
선생님, 뿌락지란 단어 써도 됩니까?
안 된다는데?
경자쌤 저기 있었네.
경찰서 저기 있었대.
내가 경자다.
경자쌤.
아, 경자씨.
뭐요?
경자씨, 왜 우리 반 수업하는데 몰래 들어와가지고, 어? 내 수업은 나의
참말로
점프하고 말이야.
고유 권한인데.
몰라? 내가 이애 엄마요.
저기 아주 미쳐버리고.
이애 엄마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속였습니다.
아, 약간 패드립 같아, 뭔가.
여기,
잠깐만!
나이스!
맞아.
잡은 거요?
예.
잘했어, 아주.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지금 화장실 가셨어.
아, 선생님 지금 내가 봤을 때 힘 빠졌어.
아하.
힘들어.
야, 누가 선생님 뒷담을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선생님, 잘생겼어요?
왜 그래요?
오.
야, 젊은 놈들 이거 벌써부터 외모 지상주의에 빠져가지고.
야, 너 선생님 그렇게 놀리는 거 아니야.
목소리.
어?
야, 네가 더 나빠. 어? 옆에서 그런 말 하는 놈이 더 나빠.
그래,
야, 텔 탔어? 텔?
아, 텔 탔어, 텔 탔어.
야, 테리 뭐야?
텔레포트.
텔레포트요.
아니, 모텔이 아니라.
야, 모텔 누구야? 반장아.
아니, 선생님이 모텔. 선생님 롤 몰라, 그래서.
아니, 그래도 모텔은 좀 아니지 않나. 선생님, 도덕 선생님 아님?
경자쌤, 1억이야?
<laughs> 이러니요?
야, 우리 어머니한테 뭐라 하지 마.
아니, 뭐야, 어떤 관계가 왜 이래?
여기 족보가 좀 꼬였어.
게임 한 판을 이거 왜 이렇게 오래 하는 거야?
한 40분 하면 선생님. 선생님, 근데 내일 장학사 오신다는데요, 선생님?
아우.
자, 야, 그러면은, 어? 내일 4교시는 수업 대신 청소할 거니까 왁스칠할 준비하고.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제 보건 선생님한테 고백했다 차였다는 소문이 있던데.
뭐?
야, 우리 보건쌤 남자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뭐라고?
그것은 남자네.
일이 더 커졌다.
야, 보건쌤 남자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미쳤어, 진짜.
야, 저 새끼 끝나고 남으라 그래.
네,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선생님, 저 오늘 볼일 있어서 안 돼요.
아니, 지금 마음대로네, 그냥.
이게 학교인지, 이게 뭔지, 난 모르겠다!
<laughs>
어?
이게 어떻게 굴러가는 건지 이게 아주 한 명은 뭐 자기가 경자쌤이라고 하고 이게 학교요 뭐 이게 중간에 튀지 말고.
선생님 이름 알려주실 때
야, 선생님 말하는데 누가 지방방송을 키고 있어 이씨. 조용히 하냐?
우리 어머니한테 왜 그러세요?
야, 툭 하면 아주 저 새끼 맨 아주 엄마 찬스 쓰지 저거. 어?
아, 겁나 웃겨.
선생님, 근데 이 와중에 한 명 빵 터져서 계속 웃기만 하는데. 선생님, 봐봐. 이 사람 계속 주전자예요, 지금.
간다 아주 니들 어? 똑같은 것들끼리 어? 대여섯 명 모여가지고.
선생님, 10명입니다.
선생님들,
얘 계속 빵 터져.
야, 웃는 놈, 넌 뭔 재밌는 얘기를 그렇게 하는지 나와서 얘기해봐.
네.
선생님들 저거 국룰이다, 국룰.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수업 종이 안 쳐?
선생님 한참 드립 생각했는데, 살아불었어.
선생님 드립이 좀 아쉬웠어요.
이 새끼들이 아주 무슨 교원 평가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선생님 평가라고 하잖아 이게.
나 좀 살려주실 분.
선생님 영양사 선생님한테도 고백했다 까여셨다면서요.
야, 영양사 선생님도 남자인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새끼가 아까부터.
아, 선생님. 교내를 이태원으로 만들려고 지금.
아깝다. 조경자 차이.
뭐?
조경자. 조경자.
뭐?
야, 제가 봤을 때 이거 조경자 차이에요 이거.
선생님 우리 어머니한테 왜 그러세요?
그것도 맞는 것 같아.
또 그랬다, 또.
야, 게임 끝난 거야?
네, 끝났어요.
야, 집에 가야지 이제 다들.
알겠습니다.
뭐야?
자, 반장 인사.
자, 전체 차렷!
차렷, 경례.
선생님께 다하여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네.
야, 다시.
선생님.
전체 차렷! 선생님께 다하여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전체 차렷! 선생님께 다하여
야, 반장! 네 뒤에 놈 저거 쟤 조경자 따라하는 애 뭐하고 있나 봐봐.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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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전체 차렷!
야, 반장!
선생님께, 네.
인사할 준비되면은 그때 다시 부르러 와.
선생님, 얘들아, 선생님 그냥 가래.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최재원 선배님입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
아, 너무 좋았음.
아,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
우리 선생님 또 잡상인 채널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선생님 공감대 아주 쭉쭉 잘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가기 전에 또 성대모사 하고 간 느낌이 좀 어떤가 하고 할까요?
차승원, 차승원.
양양펀치 대래. 우리 모두 100만 가길 기도합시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완전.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야!
네.
아, 근데 그거 안 했다.
어떤 거?
그거 때리는 거. 때리는 거 뭔가.
뭐죠, 그게? <laughs>
아! 들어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시 들어가 봐.
감사합니다.
그렇지.